각 나라에서 부르는 주식 투자자들 별명. 나라별로 개인 주식 투자자들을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봤다. 한국 개미. 개미들이 또 물렸대. 1980년대부터 쓰인 말, 작고 미약한 존재라는 뜻, 기관 투자자한테 깔려 죽는 개인 투자자를 비유한 표현. 중국 부추.
韭菜。
부추 베기 시작한다. 2010년대 중국 주식시장에서 유래함. 베어내도 뿌리만 있으면 계속 자라는 부추처럼 손실 봐도 계속 들어오는 호구. 대형 투자자들이 개인 투자자 착취할 때 부추를 베다 라고 표현함. 일본 메뚜기.
イナゴ。
이나고 떼가 몰려온다. 2013년 신용거래 규제 완화 이후 본격화. 가을 벼에 떼로 몰려들어 먹어치운 뒤 사라지는 메뚜기처럼 재료주에 몰려와 먹고 튀는 단타족. 급등락 차트를 이나고 타워 라고 부름. 미국 유인원.
Ape.
2021년 레딧 커뮤니티에서 시작. 게임스톱 주가 조작 헤지펀드를 개인 투자자들이 집단으로 박살낸 사건. 영화 혹성 탈출대사에서 따온 표현. 원숭이들이 뭉치면 강하다. 브라질
Sardinhas.
정어리. 정어리 대 상어. 브라질 금융시장에서 지속 사용. 대형 투자자는 상어, 초대형 투자자는 고래, 소형 개인 투자자는 정어리. 상어한테 잡아먹히는 작은 물고기. 거의 대부분 한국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쓰는구먼. 세계 어디서나 개인 투자자 놀리는데 진심인 듯.